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기다리던 오늘 그날이 왔어요. 즐거운 날이에요. 움츠렸던 어깨 답답한 가슴을 활짝 펴봐요. 가벼운 옷차림 다정한 벗들과 즐거운 마음으로 들과 산을 뛰며 노래를 불러요. 우리 모두 다 함께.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수고가 정말 많으십니다. 와.
드시고 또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빙빙 돌아서.
아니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 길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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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먼저?
그럼 떡국 먼저.
떡국 먼저.
이거 참고로 별이님 떡국이래요.
아니, 이따가 한대. 떡은 이따가 한대.
우와, 이것도 맛있. 이것도 맛있겠다.
충무김밥 맛있겠다.
오, 정말이야. 예뻐, 예뻐. 왜 이렇게 예쁜 거야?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근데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나 이거 설거지 깨끗이 해놓을게.
그럼 떡국 좀 더 주세요.
아, 그거 찰랑이 거예요.
고기가 안 퍼져서 또 드시면 그때 나올 거예요. 와, 맛있게 생겼다. 와, 오, 냄새 완전 좋아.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자, 떡국이 오늘 너무 맛있었거든요. 자, 별이님, 우리 운영진 별이님 앉으셨는데
진달래꽃 피는 봄이 지나면 여름이 돌아와요. 쏟아지는 태양 젊음이 있는 곳 우리들의 여름이죠.
아유, 자기 신랑 또 챙겨주느라고. 우리 신랑 어디 갔어? 우리 신랑 챙겨줘야 되는데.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새해에 덕담 한 번씩 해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드세요.
젓가락하고 숟가락하고 팔려가지고.
한번 해주세요.
아유, 금년 모두 건강하시고 산행에서 매주 출석 체크할게요.
와.
예, 건강하세요. 그리고 행복하세요.
근데 이렇게
하비님.
하비님.
한 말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떡국들 드세요.
보스터님. <laughs> 떡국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보스터님 먹을 만큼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주세요.
<laughs> 산주인님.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얼른 드세요.
다리님.
너무 맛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부자 되세요. 예. <laughs> 켈리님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한번 해주세요.
고향사라는 게
<laughs>
시간이
산에도 넓은 바다에도 우리들의 꿈이 있어요.
와, 시원하네.
그곳으로 가요. 노래를 부르며 우리 모두 다 함께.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아, 나
산주인 어디 갔어? 산주인 이리 칸!
자, 1월이 생일이신 산지기님하고 푸지님 축하드립니다.
예.
생일이래 하고 옆에 있어요.
나도 있어야지.
가리 그렇게 웃으면 안 돼. 그렇지.
그렇게 웃으면 안 돼.
바람이 불어가지고.
너무 예쁘게 웃어. 그렇게 웃으면 안 돼. Happy birthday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산지기 수지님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 소리가 이건데 이렇게 제대로 좀 보여야지.
12월 달에 여기 없어서 서운하셨다고 생각하신 분 계시면 나와주세요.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게 12월도 같이 한 거죠?
네, 12월.
11월이 서운하니까.
그럼
11월 10월 다음에 9월도 나와. 알았어, 알았어. 한번 더 불러줘요.
자, 10월에 생일이셨던 분 축하합니다.
불러줘요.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축하합니다.
왜 아무도 없어?
자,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민들레님 생일 축하합니다.
오, 멋있어, 멋있어.
산악회 로고하고 또 비슷한 인벤습이라는 그 저기 이 글씨까지 새겨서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자, 후바님 늘 건강하시고 오랫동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걸 봐, 이거 받아봐, 이거.
그리고 또 보세요. 별이님이 저 <clears throat> 후바님 그 크리커치도 만들어주셨어요. 산설님이 저희 산악회에서 많이 애써주신 거에 감사드리고 제가 이거 준비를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도네이션 저쪽으로.
멋있어요. 멋있어.
아, 이렇게 한번 좀 보여줘요, 좀. 본인도 미안한 거지, 그러니까.
본인도 미안한 거지.
네? 본인도 엄청 미안한 거야, 이게 바뀌는.
회의에서 그동안 여러 가지 많이 애써주시고 봉사해주시고 감사드립니다.
네.
아유, 그냥 뭐. 야, 무슨 아, 이거 가문의 영광입니다. 저 이거 상 한 번도 받아본 적 없어요, 저. 아이고, 고맙습니다.
우리 산악회의 정체성을 나타낼 수 있는 봉사 산행을 많이 리드해 주시고 또 애써주시는 그분이 말뚝이님이시죠?
예.
집에 앉아가지고 집에 앉아서 컴퓨터로 손가락 따로따로 상관는구나 아주.
아니, 거만하게 벌었어.
사진 하나 찍어, 사진.
왜 나는 상을 하나도 안 주는 거야?
상 받기 전하고 후하고 표정이 달라.
이 젊음을 킵하셔야 젊음을 킵해야 돼.
내가 들어야지.
배우님 내년에 상 받으려고.
야, 젊은이 이리 와. 이리 와라 젊은이. 알아서 오잖아. 젊은이 이거 좀 들어. 네, 그래. 더 겸손하게. 하나, 둘. 예. 어디로 가는 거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모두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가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모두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가요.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 편안한 마음이 최고, 소중한 이 시간을 즐겨요. 서로를 응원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모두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가요. 우리 모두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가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